바리 잡아야 돼. 바리 잡아야 된다고. <laughs> 바리 잡아야 된다고. 바리 잡아야 돼.
넝쿨의 힘을.
저 바리 잡아야 돼. 저 바리. 저 바리 잡아야 돼. <laughs>
왜 나만? 왜 나만? 이런 모습은 레이디에게
<laughs> 루 같은 경우는 제가 써보니까 콜로만큼은 꽤 괜찮은 것 같은데? 어때요? 콜로만큼은 꽤 괜찮은 것 같아. 예. 길레요? 길레는 무난해. 예, 길레도 무난한 것 같고. 왜냐면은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덱으로 콜로를 여러 것 해봤는데 지금에서 이 덱이 제일 높아요. <laughs> 의외로 지금 요 덱이 제일 티어가 많이 높아. 네, 이 덱으로 제일 높이 올랐어. 지금 일요일이죠? 일요일이기 때문에 잘하면은 인백 드는 거고, 최고로 높아요. 아레나 저는 인백 많이 못 가봤거든? 근데 인백 중에서 루 넣고 나서 제일 높게 올랐어요. 발이 높고, 그리고 인백인데 불구하고 지금 무기 69, 69, 그 다음에 70, 70이거든. 예, 49개월 감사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상대방의 투딜러 나오면은 루가 꽤 일하긴 해요. 근데 약한 덱이 뭐냐면은 미아 덱이 약해요. 요 덱이 미아 덱이 좀 약하더라. 미아 덱에다가 오히려 이런 덱 약해요. 왜냐면은 이 세 마리가 뭉치잖아요. 뭉쳐가지고 미아한테 힐 잘 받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원거리에 따야 되는데 얘도 붙기 때문에 이 세 명한테 싸먹혀요. 그러니까 상성이 배치 상성이 딱 져.
그래가지고 지금 요 덱이기에 알레프도 꽤 일을 한 것 같아요. 요 덱이어가지고. 알레프 사람 있어? <laughs> 있어! 어? 알레프 누구 써? 그래, 알레프 써가지고 이렇게 올라온 거면은 의미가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는. 지금 조합은 좋거든요. 체력에다가 그 다음에 지속 공 2개 주고 원방 주고 또 원거리 피해주고 이렇기 때문에 지금 조합은 꽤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짠다 치면 좋긴 한데 굳이 이렇게 짜기에는 좀 그렇긴 해. 쭈기도 그렇고. 그러니까는 알레프가 성능이 인식만큼 개 구닥다리는 아니긴 한데 다른 거 키우기 바쁘지. 그래, 저게 제일 문제야. 같은 제한데, 같은 제한데 알레프를 올릴 제아가 어딨어. 일단 티냐 69잖아요. 그치. 지금 이 덱이 제가 레벨은 어차피 다 거기서 거기에요. 오히려 레벨은 다 거기서 거기에요. 제가 190이니까는 레벨이 레벨은 190이거든. 이분이 대단하다. 누가 키우냐고. 그러니까는 이런 애들 키우면은 길레 쓰잖아요. 근데 얘는 길레에서 안 쓰니까는 키우라고 말 못한다 진짜. 그래가지고 이번에 루 같은 경우는 잘 나온 것 같아요. 잘 나온 것 같아. 뭐 아레나는 좀 보완이 됐으면 좋겠고, 보완이 됐으면 좋겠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레나에서 만나면 맞딜 하나 치면은 루가 더 유리할걸? 맞죠. 맞딜하면은 루가 더 유리할 거야. 스킬 싸움 들어간다 치면은 베스하고 루 들어가면은 맞딜하면은 루가 둘이 비슷할 것 같은데. 근데 스킬 싸움은 베스가 더 유리하지. 스킬 싸움면은 베스가 좀 유리하긴 하죠.
스킬이 그러니까는 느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느리기도 느리고 그 다음에 연계 안 들어가면은 의미가 없어. 저도 이번에 얘 나와가지고 티니아 거릴 때만 일 잘해. 바리요? 그러니까는 저는 이 계정은 바리를 안 키웠잖아요. 아, 바리를 그냥 흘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상담할 때 보면은 바리를 키우는 이유가 그거예요. 바리 없이 하면은 힘들어. 힘들어. 바리 없으면 힘들어요. 루 자체가, 아니, 그러니까 루는 이제 좀 특이한 애가 나온 거지. 그렇죠. 바리 컨텐츠 폭이 넓으니까는 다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루 자체는 평방이 나온 것 같아요. 루는. 그렇지. 그래가지고 바리 루를 키운다 치면은 거의 바리나 티니아는 무조건 키워야 되고, 그래 되는 거죠. 루를 키운다? 그럼 바리하고 티니아 필수. 근데 바리 키웠다? 그럼 루는 필수는 아니더라도 키우면 좋고. 그래 되죠 뭐. 지속을 키운다 치면은 바리, 루, 티니아 이래 세마 3인방 키워두는 게 편하게 나겠다. 근데 바리하고 티니아만 키우면 되지 또 굳이 루를 키울 필요까지는 없고. 바리 알레프는 안 맞아요. 왜냐면은 바리 알레프 같은 경우는 아, 뭐 맞긴 하겠다. 더 버프가 빠지는 건 아니긴 한데. 그래가지고 루 같은 경우는 나중에 떡상계가 온다 치면은 아무래도 지속 탱커가 나온다 치면은 그때 가면은 또 해자가 약간 수혜를 보지 않을까? 근데 알레프하고 바리 조합을 하기에는 아무래도 공이 없다 보니까 딜이 안 나올걸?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지속 탱커가 나왔다. 탱커 놓고 바리 놓고 그 다음에 룰을 넣으면은 버프가 안 빠지겠지. 그렇지. 알레프 자체가 지금 근딜 메타가 강세라 가지고 크다. 크다.
뭐 하여튼 밸런싱은 계속 한다고 하니까는 희망적이긴 하죠. 그래가지고 요번에 룰을 초월을 안 하려고 그랬거든? 그냥 룰을 초월 안 하려고 했는데 저는 알레프를 짤 계획이 없어요. <laughs> 아무리 알레프가 이 시기 개구닥다리라도 짤 그게 없어. 짤 이유가 없어. 어차피 메타는 돌고 도는 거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럴 거라 치면은 안 짤 거라 치면은 루도 아무래도 풀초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요번에 알레프 같은 경우는 무기 스킬 확실히 세졌거든. 근데 좀만 더 건든다 치면은 한 자리 할 것 같은데 아쉬운 건 사실이네요. 맞아. 좀만 더 손을 좀 더 건든다 치면은. 그렇죠. 영초권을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좋지. 돌려봤는데, 그러니까는 알레프 같은 경우는 본인이 키워둘 거 다 키워두고 그러고 나서 키우면 괜찮아. 근데 애매하게 키워두면은 조합도 안 나오고 쓰기도 되게 애매해져요. 맞아. 그럴 거라면 초기하는 게 맞아. 근데 루는 잘 나온 것 같아 이번에. 오히려 얘는 루 같은 경우는 초기 인식이 되게 안 좋았는데 길레 나오고 나서 좀 인식이 좀 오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그렇죠. 있으면 좋고 게임 못할 정도는 아니고. 그렇지, 그렇지. 선택인 거지. 적어도 베스 같은 경우는 요 게임 진행상에서 근딜은 키워야 되기 때문에 베스 같은 인권 소리 들을 만하죠. 근데 베스 같은 경우, 아니 그러니까 루 같은 경우는 그 정도는 아니니까. 그렇죠. 그래가지고 루 같은 경우는 굳이 건든다 치면은 스킬 정도만? 스킬 정도? 그렇죠. 스킬 정도 하고 그다음에 연계 속도 정도. 스킬 쿨하고, 아니 그러니까 스킬 좀 조절해주고 그다음에 연계가 너무 느려. 선물 상자가. 너무 느려요. 연계 딜은 쏠쏠하거든? 근데 스킬만 좀 건드려 준다 치면은 좋을 것 같아요. 딱 그 정도? 지금 딱 써봤을 때. 뭐 연계라던가 뭐 사정거리라던가 어차피 전사다 보니까는 붙어야 되는 거는 맞는 거고.
딱 스킬만. 네, 그렇죠. 본인이 지덱에다가 좀 메모를 할 거라 치면은 루는 좋은 선택인 것 같아. 아, 그렇죠. 베스하고 가람 넣을 때 느낌은 아니야, 루가. 음. 길레들이 막 확 뛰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냥 있어도 좋고 없어도 무난하고. 그렇지. 얘 처음 나올 때는 뭐 가람 뭐 카운터니 한대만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렇죠. 가람도 수속 단점이 그거지. 수속으로만 구성을 해야 뽕을 뽑는다고. 그게 억제기지. 나머지는 뭐 최고지. 그렇죠. 그거는 당연한 거죠, 네.